Lumos Maxima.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이 마술 상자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무엇일까요?
저게 뭐야?
자, 이것은 막혀있는 상자인데 펜이 들어가는 마술 상자랍니다. 막혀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저게 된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막혀있는 것 같지만 펜이 들어가는 것이 보이시나요?
와, 신기하다. 저게 된다고?
네, 이거는 편광 원리를 이용한 편광 마술 상자입니다. 편광 마술 상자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은 상자 전개도와 편광 필름 4개, 테이프와 가위가 필요합니다. 우선 제일 먼저는 이 전개도를 따라서 마술 상자를 떼어줍니다. 안에 있는 네모와 동그라미까지 다 떼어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 그려진 실선을 따라서 간단하게 접었다 펴줍니다. 그런 후 상자에 편광 필름을 붙여줄 건데 그 전에 편광 필름 앞 뒤에 붙어있는 필름을 떼어내줍니다. 그렇게 필름이 다 떼어진 편광 필름 4개를 준비한 후 상자에 붙여줄 것인데 우선 제일 먼저 하나를 붙여줍니다. 그런 후 다른 편광 필름을 갖고 와서 대봤을 때 검정색 면이 생기도록, 지금 생기지 않았으니까 방향을 바꿔서 돌려준 뒤 검정색 면이 생기도록 해서 붙여줍니다. 그런 다음 아래쪽 편광 필름을 붙여줄 때에도 위에 가서 검정색 면이 생긴다면 방향을 다시 돌려서 생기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그대로 아래로 가져와서 붙여줍니다. 그런 다음 마지막 편광 필름을 검정색 면이 생기도록 확인한 다음에 위에 생긴 검정색 면과 간격을 맞춰서 붙여줍니다. 필름을 다 붙였으면 그 다음 상자를 접어줍니다.
접은 상자를 테이프로 붙여주면 편광 마술 상자가 완성이 됩니다.
빛은 입자일까요, 파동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빛은 입자성과 파동성을 둘 다 갖고 있습니다. 입자성은 하나의 물질로서 다른 물질에 충돌하면 충돌된 물질을 움직이게 하는 운동에너지를 갖는 성질이고, 파동성은 빛의 에너지가 물결처럼 일정한 굴곡을 형성하고 있어 그 파장으로 인해 여러 색을 나타내는 성질을 뜻합니다. 입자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광전 효과가 나타나고, 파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회절현상과 간섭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울 편광은 빛이 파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볼 수 있는데요. 빛은 전자기파이기 때문에 전기장과 자기장이 수직으로 진동하며 파동이 진행합니다. 이때 편광판을 사용을 하면 특정한 방향으로 진동하는 빛만을 통과시킬 수 있는데요. 이때 특정한 방향으로 진동하는 빛을 편광이라고 합니다.
편광을 이용한 것에는 편광현미경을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편광현미경은 광물 박편을 관찰할 때 편광을 이용하는 현미경으로 일반 현미경과의 차이점을 보자면 두 개의 편광렌즈, 상부니콜과 하부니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낸 광물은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사용하고 있는 반도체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광물을 이용하려면 어떤 광물인지 분류하고 어디에 매장되어 있는지 알아야 하겠죠. 광물을 분류하고 광물의 분포나 개발에 관여하는 곳으로 한국광물자원공사가 있습니다. 한국광물자원공사는 국내외 광물자원의 개발과 광물자원 산업을 육성, 지원함으로써 광물자원의 안정적 수급을 도모하여 국민경제발전에 기여합니다. 이와 관련된 학과로는 지질학과를 들 수 있습니다. 지질학과는 지구 구성물질의 생성과 순환, 지구의 구조, 지구의 생성과 변화 과정을 밝히고 지구의 미래를 예견하고 대비하는 지구 시스템 과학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지질학과에서는 광물학, 암석학, 화석학, 야외지질학, 구조지질학, 지구진화학, 지구물리학 분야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